스타트! 불 껐어. 뭐야, 혜연아? 빨리 나와. 뭐야? 뭐지?
안녕. 난 뽀로로야.
태아 불 좀 켜봐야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쭉. 불 좀 켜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주세요.
호해, 혜연이 호해.
후 불어주세요.
호해. 아, 일어나서, 일어나서.
불어주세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세게.
한 번 더.
지연이 물어봐.
박수.
와.
안녕.
혜연아, 누가 뽀로로가 왔어?
뽀로로야.
어?
아빠 뽀로로. 아니야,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잖아, 혜연아, 뽀로로. 지연아, 이거 캐치해봐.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안녕.
뽀로로, 뽀로로.
안녕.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혜연아, 뽀로로 안녕 인사해봐.
어머, 내가
안아줘봐, 안아줘봐, 안아줘봐.
혜연이 안아주세요.
있다, 있다. 있다.
이거 모자 쓸까?
우리 이따 다시 하자.
저희 맛있는 거 먹었어요? 맛있는 거 먹었어요? 뽀로로 이거 같이 써요?
혜연아, 누구야?
아빠.